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의 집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 이 집은 6개 동 48세대 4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이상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 분양 평수로 30평 만나보실 수 있고요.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장점은 무입주 가능하고요. 분양가는 3억 초반, 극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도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아주 좋고요. 인근의 야당역도 도보로 충분히 이용 가능한 위치이기도 합니다. 사이즈도 널찍한데 무입 가능하고 3억 초반 매물입니다. 바로 내부 보러 가시죠. 네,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좌측에 템바보드에 일괄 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는 신발장, 키 큰 창 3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선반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래 띄움 시공과 바닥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지금 아직 안 들어와 있는데 3중 슬라이딩 도어 들어올 예정입니다. 들어오시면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 아주 좋습니다. 4m 90, 거의 5m 육박하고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큰 LED 등으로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 왼쪽 벽면 필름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TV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뒤로는 KCC 이중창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동간거리도 있어서 크게 답답하지도 않고 반대쪽 보시면은 실크 벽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도 창문이 들어가 있는 양창형 구조입니다. 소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4인용 설치하고도 충분히 공간이 남아서 조명이나 안마의자까지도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아주 넉넉한 거실 공간이었습니다. 돌아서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도 아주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형 싱크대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 무릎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서 식탁 용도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도 공간이 남습니다. 이쪽 공간에 냉장고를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식탁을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충분히 4인용은 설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들어와 주시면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이쁘게 되어 있고 환기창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리기구는 전기로 된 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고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이쪽에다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공간 충분히 나오네요.
충분합니다.
네.
양문형이나 아니면 3도어짜리 충분히 배치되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주방 베란다가 있습니다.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단차 있어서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 재활용품 등 놓고 이용하시기에도 아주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나 널찍한 집인데 금액도 아주 착하고 무입됩니다. 자, 이번에 이동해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아주 좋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4m에 3m 80, 아주 넉넉한 사이즈이고요. 창문도 잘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LED 등 실크 벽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붙박이 설치하시고 이렇게 침대 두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타일도 두 가지 타입으로 해서 이쁘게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 넉넉하고 젠다이도 튼튼하게 들어가 있고 청소건까지 들어가 있는 게 눈에 띄네요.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할 건데요. 이쪽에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 있네요. 사이즈가 진짜 널찍한 것 같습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매물 같고요. 자, 이쪽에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3m 40, 3m 아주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LED 등 실크 벽지 강마로 되어 있습니다. 자녀 방으로 이용하시면 침대, 책상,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옆쪽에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는 3400, 2700 아주 넉넉합니다. LED 등 실크 벽지 강마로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이나 서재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건너편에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이동식 욕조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 칸막이도 되어 있고 샤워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되고 안쪽에 모서리 선반도 들어가 있는 아주 완벽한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무입 가능한 3억 극초반 현장이었습니다.